췌장암 주요 증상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복부 통증. 췌장암의 가장 중요한 증상이며 명치의 통증이 가장 흔하나 좌우상하 복부 어느 곳에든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췌장은 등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처럼 요통이 왔을 때는 병이 이미 꽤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황달. 황달 또한 췌장암의 가장 흔한 증상 하나로, 종양 때문에 총담관이 십이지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막혀서 담즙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그에 따라 담즙 색소의 주성분인 빌리루빈이라는 물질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할 경우에 발생합니다. 황달과 함께 열이 나면 막힌 담도에 염증이 생겼다는 신호로, 심하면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황달이 발생하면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당뇨. 암이 생기면 전에 없던 당뇨가 나타나거나 기존의 당뇨가 악화되기도 하며 췌장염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당뇨는 췌장암의 원인일 수도 있지만 종양 때문에 생길 수도 있어서 가족력 없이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면 췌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